우리가 지금 뒷판 패턴을 완성을 했고요. 앞판 패턴을 이제 뜰 거예요. 근데 앞판 패턴은 기준선을 새로 그린다기보다는 뒷판에 있는, 지금 이 부분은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는 보일 것 같아요. 뒷판의 기준선을 그대로 일단 연장을 해서 그리는 게 좀 편합니다. 가슴까지는 똑같아요. 가슴의 기준선까지는 이 선을 연장하면 되는데, 요 허리선은 요게 뒷판이었는데요. 요게 등 길이였었는데 앞판은 이거보다 1cm 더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자를 뒤집어서 요렇게 놓고, 그러니까 뒷판보다 1인치, 1cm라고 했죠. 제가 조금 아까 <laughs> 1cm가 아니고 1인치 더 내려온 선이 허리의 기준선이 될 겁니다. 그러면 힙은 무조건 허리에서부터 8인치이기 때문에 새로 그림을 그려줘도 되고, 앞판에, 뒷판의 힙선에서 마찬가지로 1인치를 내려줘도 되고요. 자켓 길이도 마찬가지로 1인치를, 그러니까 어디서부터죠? 어디서부터 지금 1인치가 내려왔냐면 허리선부터 1인치, 허리선부터 1인치 내려오고, 힙선도 1인치 내려오고, 자켓 길이선도 1인치 내려오고, 이렇게 그려지는 거겠죠. 그럼 직각을 잡아서 앞판의 앞중심선을 그려보겠습니다. 조금 들어가서 그릴까요? 제가 지금 망설이는 이유가 카메라에 지금 이게 9인치가 나와야 되는데 9인치가 안 나오면은 촬영을 하는데 안 보일까봐 제가 지금 사이즈를 좀 재서 망설이면서 지금 앞중심을 그리지 못했습니다. 확인을 했고요. 이게 이제 앞중심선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가 앞중심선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쪽이 센터 백이었다면은 여기는 center front line이 되고요. 얘가 바스트, 그 다음에 허리, 요게 힙선, 요게 자켓 길이선, 이렇게가 정해졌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하는 거는 앞판도 이 밑부분을 먼저 그렸잖아요. 뒷판도. 그래서 앞판도 마찬가지로 가슴선 사이즈가 똑같아요. 앞판 제가 갖고 왔는데 사이즈가 가슴둘레 똑같고 허리 아까 여기 25 반으로 되었던 걸 제가 25로 수정해 갖고 왔고요. 그다음에 엉덩이 둘레 똑같고 자켓 길이 똑같고 요것만 다른 거죠. 요거랑 요거, 그리고 새롭게 유장이랑 요폭이 등장을 하게 돼요. 그래서 가슴 둘레가 똑같기 때문에 4분의 가슴 둘레가 바스트가 어떻게 되었었냐면은 바스트가 4분의 바스트가 8과 4분의 1인치였었어요. 여기다가 우리가 여유를 4분의 3인치를 둬서 9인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 9인치 여기다 표시를 할 거고요. 힙도 마찬가지예요. 힙도 4분의 힙, 4분의 힙이 36인치였기 때문에 이게 9인치예요. 근데 여기는 여유를 8분의 3인치만 뒀어요. 그래서 똑같이 9인치 8분의 3 이렇게 잡게 되고요. 그러면 요거와 요거를 연결을 해서 몸이 사다리꼴로 가게 되죠. 요렇게 연결을 해서 지금 앞판은 제가 과제에 없었던 부분이라 지금 처음 설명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다리꼴로 끝까지 연결을 해주면 되고요. 뒤판에서 옆선을 4분의 3, 그러니까 2cm를 들어왔기 때문에 4분의 3인치를 그대로 들어와서 그리는 방법이 똑같아요. 옆선까지 이어주고요. 이 밑에 어떻게 그렸죠? 곡자를 이용을 해서 1cm 위에서 접선으로 만나고 이 점을 지나는, 그러니까 너무 위에서 접선으로 만나지 않도록 자를 돌려서 이렇게 그려줬어요. 그러면 아까 표시한 것처럼 이게 이제 center front line이 되는데 3인치 빼고 색깔 칠해 놓을게요. 왜냐면 목둘레 그리려고 지금 색깔을 일부러 안 칠하는 거예요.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옆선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 힙곡자를 따라서 이렇게 내려가서 이게 자켓의 밑단선, 요 밑부분의 외곽선을 완성을 한 거고요. 요 위에 부분 그려볼게요. 먼저 제가 여기 남겨놓은 이유가 목 깊이 일단 3인치, 여기도 기본적으로 3인치를 표시를 해서 여기가 이제 3인치를 표시를 하게 되면은 사각형이 되는데요. 그림을 그리진 않을 거고요. 요렇게 점선의 사각형이 생길 수가 있죠. 사각형을 쓰려고 하는 거는 아니고 요게 이제 목 스퀘어를 그린 거고요. 거기에 앞목둘레 S커브자를 이용을 해서 여기가 접선이에요. 중요한 거는 여기가 접선이면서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서 목둘레. 그래서 제가 아까 여기서부터 색깔을 칠한 거고요. 목둘레를 그렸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깨를 뭐를 기준으로 했냐면 어깨 경사점을 10인치를 잡아서 어깨 경사를 잡기 위해서 10인치를 잡았어요. 10인치에서 뒷판은 두 번에 걸쳐서 나눴어요. 반인치 내려오고 1, 4, 1. 앞판은 한꺼번에 내려와요. 2인치 반을 한꺼번에 내립니다. 2인치 반, 이 점이죠. 이 점을 하면 요게 이제 경사가 되는 거예요. 연필로 그릴게요. 경사는 기준선이라서 제가 연필로 그리는 거고, 연필을 그리고 나서 완성선은 제가 표시를 할게요. 이 위가 아니고 여기죠, 여기. <laughs> 지금 제가 이건 그냥 연장을 위로 그려놓은 거니까 어깨점은 요거예요. 요 선. 이 경사를 먼저 잡고요. 그럼 이 어깨가 봉제되는 부분이 요 앞에 제가 이렇게 좀 삐뚤었다 다시 놓을게요. 네. 요 앞에 여기거든요. 요 길이랑 똑같은 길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 길이를 제가 잴게요. 제가 아까 쟀었는데 사실 11. 아까 7 요 정도 나왔었어요. 11.7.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11.7을 할 건데 여기서부터가 아니라 이 옆선, 앞품선부터 그거를 해야만 돼요. 왜냐면은 이 앞품이 조금 이렇게 체형에 따라서 반신형이라고 해서 좀 제쳐진 체형이 있고 굴신형이라고 해서 조금 이렇게 오그라든 체형이 약간 굽혀진 체형이 있어서 그래서 앞품을 먼저 그릴 거예요. 앞품은 뒷품하고 다르게 얼마였냐면 13이었어요. 이거에 반을 쓸 거기 때문에 6과 2분의 1인치를 쓸 거죠. 그래서 먼저 여기 11.7을 하기 전에 6과 2분의 1 위치를 잡아요. 여기 6과 2분의 1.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뒷판하고 마찬가지로 제가 이렇게 점선으로, 기준선이니까 이거는 점선으로 이렇게 그렸고요. 그러면은 앞에 뒷판에 여기 진동 둘레 그리는 것처럼 3분의 1 지점이 필요하니까 대강 약 3분의 1, 정확하게 미리수까지 안 가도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19.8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6이 6, 3, 18이고 1.8이니까 6.6이네요. 6.6이 일단 3분의 1 지점, 이 지점을 지날 거고 이 지점을 지날 거고, 그 다음 여기만 찾으면 되는데 진동할 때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선으로부터 2cm, 그러니까 4분의 3 나간 점이에요. 여기가 어깨 끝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길이가 여기서부터 이쪽 포인트로부터 11.7을 그릴 거예요. 그러면 목선보다 사실 요만큼 더 앞으로, 이게 펜이 두꺼운데 제가 빨간색 써서 표시해 줄게요. 목선보다 한 2mm 정도 앞으로 더 튀어나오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기본 체형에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학생들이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각도에 따라서 이게 여기 만나는 경우도 있고 한 1, 2mm 부족하게 그림이 그려지는 친구도 있어요. 그 정도는 괜찮아요. 왜냐면 이거는 원형을 그리는 방법이고, 이 방법은 거꾸로 신체 치수, 평균 신체 치수를 가지고 수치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가지고 옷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걸로 기본적으로 본인이 다 피팅을 해요. 그래서 수정할 부분을 수정하고 나서 원형이 확정되면은 그걸 가지고 옷을 만들 거기 때문에 요거는 맞는지 안 맞는지를 한번 해보기 위해서 그리는 거라서 요 정도의 오차는 생겨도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게 되면 넥라인도 어떻게 돼야 되는 거죠? 넥라인도 제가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요렇게 수정이 돼야 되고, 그죠? 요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어깨 길이 때문에 수정된 경우에는. 그 다음에 이제 진동 둘레는 이 포인트, 이 포인트, 이 포인트를 다 이어주는데, 뒷판은 여기가 접선이고 여긴 접선이 아니어도 된다 그랬지만 앞판은 여기도 접선, 여기도 접선이어야 돼요. 그래서 자를 한 번에 그리기가 뭐 맞을 수도 있고, 지금 이 표준 체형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안 맞죠. 여기까지 일단 먼저 접선을 그릴게요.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접선을 그리고 나면 이 부분은 그릴 수가 없잖아요. 이 부분 돌리는데 뒷판하고 다르게 반드시 접선을 만들어주면은 그 진동 모양을 딱히 뭐 2cm 올라가서 뭐 3cm 복잡하게 안 그려도 그 진동 둘레 모양이 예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 윗부분을 표시를 하면 여기가 목둘레가 되고요. 이거는 까만색이 될 수도 있고 빨간색이 되는 친구도 있고요. 여기가 어깨가 되고 이 부분이 진동이 되는 거죠. 남은 거는 다트만 그리면 돼요. 다트는 뒷판이랑 똑같은데, 뒷판에 우리 허리 다트를 어떻게 계산을 했냐면 이쪽이 안 보이니까 제가 여기다 한 번 더 적을게요. 허리가 제가 25인치로 수정해서 그냥 그렸어요. 25 반이 좀 계산이 복잡해서 이게 신체 사이즈라면 자켓은 1인치 더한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4등분을 하게 되면 하나가 6과 2분의 1인치다. 그러면 여기서 앞판과 뒤허리, 앞허리와 뒤허리가 달라지는데 앞을 좀 크게 하거든요. 우리가 배가 앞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6과 2분의 1인치 더하기 4분의 1인치. 그럼 이게 더하기만 하면은 허리가 커지니까 다시 빼요. 뒤에서 이렇게 사이즈를 조정을 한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은 앞은 6과 4분의 3인치가 되고 뒤는 6과 4분의 1인치가 되고요. 여기다가 뭘 더했죠? 여기다가 여유를 더했죠. 허리 여유. 허리 여유가 얼마였었어요? 4분의 3인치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허리 그려볼게요. 일단 지금 이건 앞판이니까 요걸 써야 되겠죠? 6과 4분의 3. 6과 4분의 3이 여기고 요거에 딱 요만큼 여기다가 4분의 3 여유분. 왜냐면 치마나 바지가 아니기 때문에 치마 바지 위에 있잖아요. 그래서 여유가 필요해요. 여기까지가 허리야. 이게 여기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가 여유고 요거는 여기까지가 필요한 치수니까 얘는 다트로 바뀌어야 되죠. 다트 분량을 재볼게요. 뭐 2cm? 2cm 정도 나왔어요. 다트 위치는 바스트 포인트 위치예요. 바스트 앞 뒷판하고 달라요. 뒷판은 뭐 반 나눠서 중심 쪽으로 1cm 갔는데 얘는 바스트 포인트 위치야. 바스트 어떻게 찾아? 포인트를. 그래서 앞에 이게 필요해요. 유장이 10인치이고 유폭이 3과 2분의 1, 이 지점이 바스트거든요. 어깨부터 10인치. 이것도 피팅 보고 나서 수정할 거기 때문에 어깨부터 10인치 이렇게 이게 10인치 선이에요. 이 선에서 3인치 반 이 선에서 연장이 필요하네요. 3인치 반이 여기네. 제가 좀 자를 여기다 맞췄거든요. 여기가 bust point가 되겠죠. Bust point에서 그 다음에 밑으로 수직이 아니라 우리 다트선 기준선 할 때 어떻게 그렸죠? 요거를 이렇게 가지고 왔잖아요. 똑같이 비슷한 각도로. 이게 기준선이 되는 거고요. 이건 펜으로 그릴게요. 기준선이니까 요게 기준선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다트 분량 2cm. 뒷판 같으면 좌우로 1cm인데 앞에는 여기가 좁고 여기가 넓기 때문에 3분의 1, 3분의 2로 해요. 그래서 2cm인데 3분의 1이 0.7 또는 0.8. 왜냐면 0.7, 0.7, 그 다음에 뒤를 1.4 이렇게 해주면, 그죠? 1.3이 되겠네요. 1.3 이렇게 해주면 다트가 여기가 3분의 1, 3분의 1, 여기가 3분의 2 이렇게 되는 거죠. 3분의 1 지점을 향해서 이렇게 bust point 끝까지만 이렇게 그려주고요. 다트 길이는 앞판은 스커트가 8에서 10cm였었어요. 뒷판보다 짧아요. 다트 길이가. 다트 10cm 했고요. 길이를 이렇게 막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 연결해주고, 마찬가지로 이 밑에는 4분의 1인치씩, 힙은 아니기 때문에 4분의 1인치보다 조금 작아요. 한 4분의 1이 0.6이거든요. 그거 반, 0.3씩, 그러니까 0.3씩 이렇게 잡아줘서 이 밑에는 요거 그대로 그려주고, 요거 그대로. 제가 지금 0.3보다 조금 이게 펜이 두꺼워서 조금 크게 그려졌는데요. 뒷판보다는 확실히 작으니까 이렇게 그려주고, 뒷판이랑 마찬가지로 양쪽이 접선이 나오는 곡자를, 포인트를 찾으세요. 저도 지금 여러 번 뒤집고 찾잖아요. 양쪽 다 접선이 나오는 연결해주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접선이 나오는 부분을 찾아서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접선이 나오는 부분을 찾아서 연결을 해주면 앞판 패턴의 원형이 끝난 거예요. 앞판 패턴의 원형이. 그래서 마지막 요 다트 부분은, 아직 하나 빼먹었네. 잠깐만요. 여기가 이제 다트가 요렇게 해서 요 선까지 카피할 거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이 봉지선을 알려주는 거예요. 선의 연장, 패턴의 외곽을 알려주는 거예요. 이건 봉제할 때 다시 설명할 거니까 요렇게 연결이 되는 거고요. 뭐가 빠졌죠? 끝나면 큰일 날 뻔했네.
뒷판보다 허리선을 1인치 내렸잖아요. 이게 뭐 때문에 내린다 그래서 가슴 다트 때문에 내린다 그랬잖아요. 이대로 두면은 옆선이 뒷판은 요만한 거고 앞판은 이만한 거라서 봉제가 안 되죠. 이 bust point에서 수평선을 그리고 다트 얼만큼 줬어요? 1인치 줬단 말이에요. 1인치. 그래서 가슴 다트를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앞판에는 가슴 다트도 있고 허리 다트가 있고 뒷판에는 허리 다트만 있었어요. 여기까지가 이제 원형을 완성을 한 거예요. 네, 이상입니다.